<laughs> 옥상에 보여? 개새끼야, 바로 녹는 거야.
나갔다, 오른쪽.
아, 밖에 있다. 밖에 있다.
아, 확인. 기절.
아.
이 층 집.
삼 층 집에서 내려간다. 살리러 간다. 삼 층 집 문 열렸어. 삼, 어, 나
어디 있어, 죽은 거?
여기, 이 층 집.
이 층 집 일 층.
일 층.
삼 층 집 이 층에 있어. 이 층 창문.
아, 진짜 폭 잘못, 폭 잘못 갔다.
한 대, 두 대. 야, 저, 뚝배기 깨졌다. 개피다. 이 층. 뚝배기 깨졌다.
왼쪽, 오, 나이스.
어, 미안하다.
야, 야.
아, 미안해.
아, 깜짝아. 아, 아니, 아니.
다 정리된 거야?
예.
어, 메인 한 팀 있어.
오케이. 한 팀 남았다.
오른쪽, 오른쪽에 있었어, 방금. 두 명 기절. 세 명 기절이야. 원래 기절 있었어. 봐.
나이스.
나이다, 버스.
아, 님들 저 파밍 좀요, 제발.
좋았대요.
그니까,
그럼 저희가 가죠, 형님, 여기? 여기 자리가 얼마나 좋은데, 씨.
저기 뛴다.
오, 뛴다, 뛴다.
하나 기절.
나이스.
아니, 세발 거 실화냐?
존나 잘해.
앞에. 앞.
미안해.
안정인. 오른쪽. 정재형 오른쪽.
어.
왼쪽, 양, 양각이다, 이거. 형, 왼쪽 돌았다, 왼쪽 돌았다.
씨발, 어떻게 빼줬어?
똥경 앞에, 똥경 앞에. 나이스.
야, 왼쪽에도 왔다. 왼쪽에도 왔다.
아, 씨발.
기절이야.
아!
이거 살릴 수 있다, 살릴 수 있다, 이거.
끝난 거 아니야?
끝났어?
예, 아,
아, 하나 기절, 하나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절.
기절이야, 기절이야. 뒤, 동규야, 뒤, 동규야, 뒤. 동규야, 뒤 하나 한
죽었어, 죽었어, 기절이야.
하나 더 있다.
야, 내, 내 시체도. 내 시,
와, 존나.
나한테도 있어. 이 번 핀.
어, 어.
아, 살려야 되는데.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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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폭 던진다. 폭 던진다. 또 폭.
와, 나이스.
와,
케어, 케어.
아, nice, nice, nice.
와, 이거, 이거 사각이었어, 사각.
야, 우리 또 너무 잘했다.
와.
아, 까비.
아, 왼쪽 둘.
왼쪽 돌, 왼쪽 돌.
세 명이야, 총.
이거 동경이 끊어주면 될 것 같은데. 오는 거? 온다.
연막 깠다. 까비.
어? 아.
어, 왼쪽, 왼쪽, 왼쪽.
아, 왼쪽 봐, 왼쪽.
뒤, 뒤, 뒤.
형, 각 많이 벌어졌어요, 지금. 왼쪽 붙는다.
뒤에 하나 있다. 내 앞에, 바로, 내, 바로 내 앞에. 아, 까비.
아.
아.
하나 기절.
예, 예.
빨간 티 양만이.
왜 나한다.
여기 붙어줘야 돼.
왜 안 보여?
아, 야.
아, 뭐야.
어디야, 재현아?
야, 시원아, 죽지만 않으면 되는데.
온다, 내 앞에 온다. 내 앞에 온다.
내가 살려줄게.
하나는 삼창. 하나는 내 머리 위에. 하나 뒤. 삼창 컷이 행해?
어.
올라가겠다.
어디 있어요?
그, 내가 핑 찍었어, 핑 찍었어. 내 발 앞에 위 집.
아, 오케이. 빨간 핀.
아, 나이스.
어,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저기 기절키야. 기절컷, 기절컷.
어, 기지야? 뭐야?
기절컷이야.
어, 먹을 거 없- 없어, 형님.
구상 있어?
이 아래 있다, 이 아래. 여기 있다. 내 밑에.
맨 옥상.
아, 여기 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살았다, 씨.
맨 옥상.
메인 있어, 메인 있어. 끝나, 안 끝났어.
맨 옥상.
네,
이거 판단 잘하자. 바로 빨지, 어떻게.
바로, 바로, 바로.
아, 씨발, 여기 하나 있어.
아, 뭐야. 기절인데?
어, 하나 더. 컷. 컷, 컷.
아, 나이스.
<clears throat> 뭐야? 와, 씨. 헤드샷 나이스였다, 방금.
나 파티.
안 빼라. 울타리 하나.
어디 빼라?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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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러시 앞에 하나.
아, 씨발, 뭐냐?
할 수 있어?
내 앞에 기절이야, 형님.
어, 뭐야, 어디야, 여기?
빨리 와, 일로. 바로 앞에 방파제.
아, 여기 있네.
어. 야.
어? 뭐야?
야.
아, 잘못 썼다.
뭐야?
<laughs>
아이디, 아이디 겹쳤어.
아니, 난 누가 날 쏘길래. 앞에 살리고 있다.
이 뒤에 뭐야?
앞에 살리고 있어.
컷.
아씨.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이거.
아, 진짜 골목아. <laughs>
형! 뭐야, 피 없네. 제발. 아, 쟤는 인인데?
어차피 무더기로 떨어질 거야.
지금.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걸?
지렸다.
아.
아, 팀, 팀킬한 보람 있네.
이걸 이긴다고?
야, 골목이 이거 하려고 지금 나 죽인 거야?
아, 설계 지렸다.
<laughs>